또 총격 사건이었고 얼마 전에는 또 이제 grocery를 계셔서 너무나 또 안심이 되고 또 renewed 정말 유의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을 먼저 아는 것들이 굉장히 이 조그만 차이지만 큰 결과에 세미나는 서은진 총영사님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앤디 황 경찰국장의 총격 사건이었고 얼마 전에는 또
주 시애틀 총영사관은 최근 관할지 내 강력 범죄가 빠르게 증가하고 한인들에게도 강력 범죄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음을 감안해 재외동포 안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11월 1일 수요일 오후 4시부터 KOAM TV 공개홀에서 개최된 재외동포 안전 세미나에는 서은지 총영사와 김현석 영사, 이은주
아까 말씀드린 10대 40초였거든요.
국회의원 선거는 정당에 투표를 해서
선거영사, 유영숙 시애틀 한인회장, 이수잔 이사장, 김영민 페더럴웨이 한인회장, 김행숙 이사장, 온정숙 전 타코마 한인회장, 설자원익 전 KWA 이사장, 김윤정 K그로 그로서리 협회장, 리디아 리 상공회의소 이사장, 권미경 재미한국학교 교장, 이연 이사장 등 많은 한인 단체장들이 자리를 함께해 한인 사회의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열심히 강의를 들었습니다.
저 생각에는 400개 넘을 것 같아요. This year. 그러니까 그게 첫째로 problem이고 자동차는 옛날에는 와싱턴 그래도 2021년 7월 달에 그 법이 바뀌었거든요. 그 전에는 1년에 한 10법인이 그냥 도망갔어요. 특별히 킹 카운티가 더 특별히 위험하게 시즌 높은 번호고 그러니까 완전히 금방 바뀌어요, 얘네들이. 근데 차움치는 좀 바뀌었으면 좋고 그리고 purse snatching 작년에는 하나 있었고 this year는 없었고 그리고 sex offense는 제가 이거를 번호가 좀 높은데 보면은 stranger rape 하나도 없어요.
페더럴웨이 경찰국장 앤디 황이 주정부의 예산과 법안들이 경찰 수를 줄이고 또 범죄 현장에서 범인들을 쫓을 수 없게 만들어 매우 어려운 처지에 있음을 알리고 주민들 자신이 주위를 살피고 좋은 일상 습관들을 실행해 자신들이 범행의 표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알렸습니다.
이건 보통 보면은 서로 아는 사이, 뭐 family 안의 situation들이고요. 그리고 robbery, 총 이건 이제 robbery는 총 와싱턴 주밖에 그 법이 없습니다.
또한 자동차 도난, 집안 침입 도둑 등이 점차 새로운 수법들로 옮겨가며 범죄가 2배, 3배 늘어나고 있어 시민들의 안전의식 또한 매우 중요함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유콘에 있었거든요. 지금은 200. 그러니까 왜 home break는 범인들이 그게 죽었나 하면은 많은 집들이 이제 video surveillance, surveillance. 그렇게 해가지고는 우리 police department won't be in business.
집 앞에 주차했을 경우 차 안에 차고를 열 수 있는 리모컨 컨트롤을 두지 않아야 안전하고 집 외부에는 센서가 작동하는 등을 설치하고 집에 도착할 때 모르는 차가 따라오면 집으로 가지 말고 경찰서로 가거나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도록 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발동 deflate 하는 rat trap 그런 거 쓰면서 하는데 지금 가서는 이 carjacking it's happening everywhere. 그러니까 이 젊은 애들이 재밌어서 한다 그러면 좀 그런데 그런 excitement를 하는 거야. 그리고 it's their chance to drive.
또한 소상공인들이 총기를 소지해야 안전한지에 대한 질문에 총을 잘 다룰 수 있는지가 관건이며 다른 사건 현장에 따라 다른 대응이 요구된다고 설명하면서 지난 2022년에는 총기 사고로 48,117명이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범죄 이런 건 그쪽으로 막을 수 있는 생겼는데 shoplifting은 항상 low priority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시간에 그 사건이 있었나, 그 district에서 일하는 점점 젊은 애들이 총을 가지고 다니니까 이 active shooting도 젊은 애들이 involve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학교 같은 데서.
어디에서든 사건이 발생하면 사건 현장에서 뛰어 안전한 곳으로 피하고 여의치 않을 때 맞서는 것이 차례라고 알렸습니다.
잠깐 누가 뭐 bully 당한다, 나를 픽한다, 너무나 화나서 그럴 수도 있고 지금 굉장히 위험해지는 게 또 전쟁이 있어서 이스라엘하고 하마스하고 전쟁하니까
허리케인이 있을 수도 있고 지진이 있을 수도 있고 화산이 있을 수도 있는데 왜 저희
이어서 김현석 영사와 김은주 선거 담당 영사가 선거에 참여 독려를 원하는 설명이 있은 후 6시 30분경
위반했을 때 또 저희 국적이신 분들은 뭐 여권 발급이나 재발.
제시해 주신 앤디 황 경찰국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세미나를 마쳤습니다.